<laughs> 어디 있다 왔어? 어, 친구도 왔어. 아, 많이 매웠어? 아이, 예뻐. <laughs> 음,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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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기다려봐. 언니가 럼블즈 간식 좀 가, 이렇게 몰래 갖고 나와봤어. 줄게. <laughs> 찡찡, 어디 있다 왔어? 응? 아이, 예뻐. 얼굴 좀 보여줘. 어이, 어이, 예쁘네. 마님, 마님, 마님. 어, 찡찡이, 어구구구, 발레리나. 어구, 잘하네. <laughs> 야, 이거 조금 나눠 먹어. 야, 어, 먹어봐. 아이, 착해. 여기 찡찡이, 여기. 찡찡이, 여기 먹어. 응. 응. 음, 찡찡이가 오늘은 더 많이 먹네. 음, 아이고, 많이 먹어. 얼굴에 뭐가 저렇게 <laughs> 김이야? <laughs> 밤이, 밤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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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었어? 뭐 했어? 오랜만. <laughs> 어이구, 점프도 잘하고. 아이고, 발레리나. <laughs> 어, 밤이야, 이거 간식 좀 먹어봐. 레이하고 뭐, 까망이는 어디 갔어? 어? 어구, 잘 먹네. 배고팠어? 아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아이고, 어. 밥, 밥은 먹은 거야? 응? 어이, 밤이. 어이, 예뻐. 어이구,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예뻐? 아이고, 잘 먹네, 밤이. 어이, 배고팠어? 응? 모두도, 모두도. <laughs> 같이 앉아있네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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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지 말지. <laughs> 괜찮은데. 왜 내려왔어? 음, 또 인사하려고? 또 인사하려고? 아이, 예뻐. 밤이, 아니, 누구야? 찡찡아. <laughs> 헷갈렸어, 이름이. 안녕? 아이고, 예쁘다. 까망이? 어, 까망이. <laughs> 나오지도 못하고 겁나? 어? 겁나? 나와서 먹지. 아니야? 아이고, 진짜 까맣다. 응? 까매. <laughs> 까망이.